정말 과학주의의 시대잖아요, 요즘은. 그런데 과학은 눈에 보이는 것만, 명징한 논리만 다루잖아요. 그건 너무 쉬워요. 하지만 사람들은 외관에 너무나 집착하고 쉽게 사로잡히죠. 진리가 그렇게 쉽게 찾아지겠어요? 보이는 것에만 있겠냐고요. 차라리 안 보이는 것에 있는 게 직감적으로 더 맞는 것 같지 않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것을 이해하려고 애쓰는 사람은 이전부터 소수였지만, 근데 metaphysics라고 하잖아요. 형이상학을. 과학처럼 그렇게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 위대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추구했던 인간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주 오래된 옛날부터요. 우리는 역사에 기록된 것만 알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침팬지로부터 갈라나오기 즈음부터 아름아름 그런 게 전해졌다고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상상력을 발휘해 본다면. 그렇잖아요. 글로 적히지 않았고 증거가 없다고 상상 안 해보는 게 더 바보 아닌가요? 아무튼 그런 형이상학이 과학보다 더 위대하다. 근데 지금 너무 이게 많이 묻혀져 있지만 묻혀져 있을수록 가장 중요한 게 맞는 거다. <laughs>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형이상학은 흔히 철학의 계보로 이어지지만요. 아주 전통도 있고요. 그걸 고전 물리학이라고 한번 볼게요. 근데 프랑스에서 1901년에서부터 1981년까지 자크 라캉이 살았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이 자기 이론을 냈는데 그게 미쳤어요. <laughs> 와, 이런 식으로 전통이 확 바뀌어서 대체될 수 있구나를 느낄 수 있어요. 지금 고전 물리학 아무도 안 보잖아요. 거의 안 보잖아요. 현대 물리학으로만 보잖아요. 그리고 양자역학이잖아요. 고전 물리학을 완전히 확 뒤바꿔 놓는 코페르니쿠스적인 어떤 혁명이잖아요. 양자역학이. 그런 것처럼 자크 라캉의 이론 역시 코페르니쿠스적이다라고 저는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계속 더듬더듬 해왔는데 이제는 조금 조금씩 계속 더 마음에 들고 조금 더 심플하게 전해질 수 있지 않을까. 너무 중요한 내용들이라서 모두와 나누고 싶을 정도로 훌륭한 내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걸 잘 전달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이제는 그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만 해 였다면 저는 마음으로 느끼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횡설수설 말이 나오는 게 당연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오늘 날아라 이세리론은 <laughs> 그래도 좀 이제 제법 횡설수설하지 않고 딱딱 아기가 맞게 착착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앞으로 이거를 더 아름답게 만들어 나갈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보면 네. 저도 보이는 것의 세계에 살다가 한번 어떤 계기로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빠져들게 된 거죠. 그게 뭐였냐면 그냥 그런 느낌은 매번 있었죠. 매번 있었지만 좀 외면하고 보이는 것만 해서 살았죠. 다들 그렇게 사는 거구나 하면서 살았죠. 근데 도저히 그게 안 되게 됐을 때 이제 찾아 나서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어떤 계기가 아니에요. 그냥 이러다가 이게 이거랑 나랑 좀 비슷하다라고 느꼈던 게 뭐냐면 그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인터스텔라에서 OST 중에 올간 베리에이션이란 곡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영화 전반에서 막 띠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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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노래인데 이게 뭐 되게 변화가 되는 거예요. 이것을 베이스로 슬플 때나 기쁠 때나 놀랄 때나 변주된 음악이 나오는 거예요.
저도 제 삶에 그런 올간 베리에이션을 찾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야 내가 기쁜 것과 슬픈 것과 놀라운 것을 더 정확히 알 수 있을 거란 생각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삶이 흘러가는 중심축이잖아요. 어디서나 찾을 수 있죠. 기쁜 음악에나 슬픈 음악에나 놀라운 음악에나 올간 베리에이션이라는 그 베이스 음악이 깔리기 때문에 어디서든 찾을 수 있지만 그 인터스텔라 주인공을 보면 그걸 명확히 하지 못하더라고요. 끝에 가서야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생각한 거죠. 아, 내 인생에서의 올간 베리에이션이라는 이 곡을 나도 찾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강하게 했던 기억이 나요. 그게 너무 놀라운 거죠. 그때는 몰랐지만 내가 너무 똑똑했다면 거기서 뭔가 유추해볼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결국 저도 찾고 보니까 아, 정말 올간 베리에이션 같은 게 맞았네 이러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이제 더듬더듬 만들어서 해놓은 게 이거잖아요. 막 이세리론 처음에 뭐 인식 불가능 가능 동반결절 막 이렇게 하다가 이제 더 심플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죠? 나랑 세계가 있으면 내 인생에 여러 가지 모든 사건들이 벌어진데 그 사건들에도 올간 베리에이션처럼 중심축이 있을 거라 생각했어. 그럼 그 핵이 뭔데? 라는 건데 그건 내가 선택하는 자기 자신의 선택을 만들어 나가는 감각이잖아요. 근데 나는 그거를 모르겠는 거야. 나도 올간 베리에이션이라는 곡을 이제 명확히 하고 싶은데 해야 되는 건 알겠는데 이걸 모르겠는 거예요. 내가 내 자신이 선택하는 어떤 그 감각을 모르겠는 거예요. 분명히 나는 많은 선택들을 하고 그 안에 올간 베리에이션 곡이 있을 건데 왜 내가 그 올간 베리에이션이란 곡을 명확히 지칭하지 못하는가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구체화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다 실패했어. 왜냐면 무엇이라고 하면, 왜 실패를 했냐면 무엇이라고 하면 반드시 다른 어떤 거를 버려야 되더라고요. 이걸 무엇이라고 지칭을 하면 어떤 경계가 만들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경계를 벗어나는 모든 것들은 버려야 되고 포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난 그게 싫은 거야. 그럼 골머리가 아파지는 거지. 이걸 무엇이라고 해야 되는데 무엇이라고 하면 선택을 하고 포기를 해야 되는 경험을 해야 되는데 난 포기하기 싫었거든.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랬죠. 근데 주변에 돌아보면 올간 베리에이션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그 사람들이 진짜 껍데기 같은데 왜 껍데기 같냐면 자기가 무슨 무슨 생각을 말하면 그냥 중구난방이야. 어떤 생각에 핵이 없어. 삶도 그렇게 개성 없이 흘러가겠지. 그런 삶이 소중하다라는 생각이 안 들었어요. 지금은 생각은 다른데 그때는 그런 생각이었고, 그러면 또 올간 베리에이션을 찾았다면서 이게 뭐라고 하는 애들의 말을 들어보면 죽어도 죽으는 그렇게 함으로 해서 뭘 포기해야 되는 걸 감당해야 되는 건데 그 포기하는 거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더라는 거죠. 어떻게 그렇게 생각이 짧은지 모르겠어. 어쨌거나 와, 나는 미치겠는 거죠. 이 사람들이랑도 너무 다르고 어쨌거나 나는 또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답을 찾아야 되나 막 노력을 했던 거죠. 그렇게 하면서 제가 만났던 게 라캉인데, 근데 되게 운명적으로 라캉을 만났어요. 근데 제가 여기까지 오는데 솔직히 라캉만 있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제가 신기하다라는 거예요. 미치겠어요. 이게 도대체 뭐야? 뭐 칼 융의 동시성 이론이야? 아니면 인간의 운명이 있는 건가? 내 운명은 정해져 있나? 도대체 인식이라는 건 뭐지? 나는 지금 그렇게 새로운 걸 알게 된 게 아니라 원래 알고 있었던 거를 더 명확하게 한 거란 느낌이 들 뿐인데 시간은 흐르는 건가? 막 이런 생각까지 복잡하게 나가져요. 어쨌거나 제가 말했지만 내가 뭣도 모르는 것을 막 찾아 헤매는데 어떻게 결국 그것을 찾았고 또 그러고 보니까 내 모든 삶이 뭣도 모르는 이거를 찾을 수 있도록 흘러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진짜 이런 얘기인 거예요. 내가 뭣도 모르는 걸 찾으면 랜덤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떤 경험들이. 이걸 어떻게 찾아야 될지 모르고 뭘 찾는지도 모르는데 무슨 계획이 있겠어요. 근데 나중에 뒤돌아서 보니까 내가 이걸 찾기 위해서 찾는 게 무엇인지 알고 있었던 것 마냥 계획적으로 모든 삶이 흘러갔다라는 거예요. 그게 소름 끼치도록 놀라워. 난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 융의 동시성 이론인지 뭐 운명이 있는 건지. 시간이 흘렀는데 영원 같아. 하여튼 그런 이상한 경험을 하고 있는데 지금 그리고 더 웃긴 건 사실 지금 생각하면 내가 좀만 나를 믿었다면 답을 찾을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나를 의심한다고 시간이 더 걸린 것 같아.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무엇이라고 하면 뭘 포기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거기서 내가 재치를 발휘해서 아, 아무것도 아니어야 하는구나 라고 결론을 내렸으면 <laughs> 라캉이랑 똑같은 결론을 더 빨리 내릴 수 있었던 거예요. 물론 라캉도 이 이론을 몇십 년이나 공부한 거니까 당연히 이렇게 하는 게 맞구나 싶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이런 자기 자신의 선택, 올간 베리에이션을 무엇이라고 하면 안 되는 거더라고요. 공백으로 놔둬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거를 뭐 아예 모르게 놔둬라 이런 게 아니에요. 순전히 정말 비워놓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죠. 근데 그런 발상의 전환을 나를 믿었으면 좀 더 빨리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러면 내가 찾아 헤매던 올간 베리에이션, 그리고 내가 무엇이라고 하면 도가도 비상도처럼 도가 아니게 되는 그 도, 향락은 뭔가라고 하면 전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이 세상에 내가 생명으로 태어나서 처음 세계를 접했을 때 그 우연적 만남 속에서의 어떤 사건과 경험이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처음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나대로 존재하지만 향락도 증상도 환상도 상상계도 상징계도 고통도 쾌락도 없는 그 상태에서 세계를 만난 거야. 내 몸 한가득, 내 몸과 정신으로 한가득 세계를 받아낸 거야. 그때의 경험과 사건이 틀로 남아있는 게 향락이 아닐까 생각해요. 나의 가장, 가장 큰 경험의 첫 입이잖아요. 어떤 게 그걸 대신할 수 있겠어요? 그 맛을 못 잊는 거야. 그래서 우린 그 향락을 계속 추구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게 향락으로서 어떤 틀이 있었기 때문에 그 틀을 중심으로 내가 선택을 해나간 거지. 증상과 환상도 내가 결정하는 거고 상상계도 상징계도 내가 결정해서 받아들인 거예요. 전 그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의식이 구성되어진 것 같지만 거기에서 내가 어떻게 선택을 했는지 이제 명확해진다라고는 할 수 없겠지. 왜냐면 무엇이라 하면 안 되니까. 근데 나는 그걸 심플하게 이렇게 말을 하겠어요. 내가 세계를 받아들였구나. 내가 세계를 인정하고 받아들였구나. 세계를 사랑하고 반했었구나. 그랬구나. 이런 식이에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다시 뭐 언어화로 출력하기가 너무 힘들겠죠. 그래서 그런 게 향락으로 남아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향락을 추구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 첫 입이 가장 맛있을 거 아니야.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100번째 입이랑 비교도 안 돼. 그 첫 입의 맛을 못 잊는 거죠. 잊을 수 있는 인간이 없지. 그래서 우리 향락을 추구하는데 이 모든 거를 그래서 한번 정리해서 이론화해준 게 라캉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 대단한 거지. 미쳤어. 천재야. 자, 우리가 의식하는 것, 상징계, 상상계, 증상, 환상, 생톰에 대해서 라캉은 말을 했고 이것이 모두 향락을 향한다는 거죠. 그래서 향락은 뭐다? 향락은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지만 우리는 늘 살아가고 있다면 그건 향락에 의한 거고 향락을 추구하기 때문에 살아가고 있는 거고 그 결과 우리는 끊임없이 즐기고 있다는 거죠. 항상 올간 베리에이션이 흐르고 있다는 거예요, 삶에. 그 올간 베리에이션을 찾으려고 하면 그게 어렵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없다고도 말할 수 없는, 우리가 왠지 상실한 것 같은, 그래서 다시 추구해야 할 것 같은 그런 향락으로 남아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라캉이 이런 이론을 밝힌 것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윤리를 던져줘요. 그러면 우리가 그 향락을 추구하는데 도대체 그 향락을 다시 어떻게, 우리가 첫입을 흘러가버린 물인데 그 첫입을 우린 다시 경험할 수 있는가, 그 가능성이 있는가에 대해서 라캉이 말을 하잖아요. 내가 증상도 환상도 생톰도 고통도 행복도 언어도 모르던 그 시절에 만났던 세계라면 내가 그 향락을 다시 재경험하는 거는 상식 밖에서라는 거죠. 그 상식 밖에서라는 게 뭐겠어요? 마음을 열어야겠죠. 다시 <laughs> 타자의 비존재를 완전히 끌어안는 주체라는 거죠.
와, 그래도 이렇게까지 말할 수 있게 되었다. 행복스.